EBS 수능 특강 Q 미니모의고사 미적분 제구 회 일 번. 자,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 an 더하기 bn은 이. 자, 아래식은요, n제곱 플러스 일로 전부 다 나누겠습니다. 오, 그러면 얘도 그렇고 얘도 그래서 어차피 샌드위치 되는 거 알고 있죠? 여기다 limit n이 무한대로 가게 되면 결론이 뭐야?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 an 곱하기 bn 자체가 얼마라는 겁니까? 일에 수렴한다 이렇게 말할 수 있고요. 이건 어차피 곱셈 공식 활용 물어보는 거니까 이의 세제곱 팔 마이너스 삼이 육 가는 거니까 답은 얼마? 이 되겠습니다. 이 번 첫째 항은 일이고요. 에이원은 일이고, 자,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 요거 엔에이엔은 영, limit n이, 아, 시그마 n이 일에서 무한대까지 에이엔은 사라고 지금 나와 있는데, 이런 식은 조금 복잡하니까 이렇게 해가지고 바로 내가 분배할 건데 할 수 있겠나? 자, 정신 바짝 차리고 첫 번째 일 들어가면 일 에이 원 되는 거 괜찮죠? 써봅니다. 그 다음에는 플러스 삼 에이 투 하나만 더 오 에이 쓰리 되는 거 괜찮죠? 오, 그래서 플러스 땡땡땡 마지막은 뭐가 되겠어? 플러스 이 엔 마이너스 일에 에이엔 이렇게 될 거고, 그 아래 거는요, 일 들어가니까 일, 일 에이 투, 일 에이 투 되는 거 괜찮죠? 마이너스 일 에이 투 마이너스 삼 에이 쓰리 되는 거 이해갑니까? 아, 땡땡땡. 그럼 얘 밑에는 뭐라고 써 있었겠어? 이 엔 마이너스 삼 에이 엔 그 다음이 마이너스 이 엔 마이너스 일에 에이엔 플러스 일 뭐 요렇게 써 있었겠죠. 그러면 더하니까 얼마야 이거? 이 에이 투 여긴 더하기 이 에이 쓰리 되는 거 괜찮나요? 여기까지가 지금 이 에이 엔 된 거니까 그거만 쭉 더하자고. 그럼 에이원도 두 개 있었다라고 생각해서 그냥 어떻게 써버리는 거야? 두 배 이거 시그마로 다시 묶으면 시그마 n이 일에서 무한대까지 에이엔 여기까지 괜찮습니까? 근데 하나 빼야지. 그 하나 빠지는 거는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 에이 원 이렇게 빠지는 거니까 어차피 일이잖아. 그러니까 똑같습니다. 그럼 여기까지 있고요. 그 다음 마지막에 저 뒤에 있었던 거 뭐가 있었어? 아, 이거 플러스로 묶었어야 되는구나. 여기 마이너스 이 엔 마이너스 일에 a n 플러스 일 뭐 이렇게 있을 건데 어차피 이거는 뭐에 수렴할 거야? 영에 수렴할 거야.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 n 곱하기 an, 에이엔이 영이었으니까 에이원은 일이고요. 자, 그러니까 얼마라고? 사라 그랬으니까 이, 사, 팔 더하기 아, 팔 더, 아, 빼기였죠, 이거. 아, 큰일 날 뻔했네. 어쩐지 뭔가 이상했다. <laughs> 얘가 지금 마이너스였거든요. 그쵸? 아, 그럼 이렇게 써도 되겠죠. 일은 답이 칠. 에이원은 원래 하나였는데 내가 두 개 취급했으니까. 이해가죠? 자, 그 다음 세 번째. 자, 그림과 같이 선분 A, 비원, 씨원이 삼이고요. 자, 비원, 씨원은 삼이고, 각 A는 직각인 직각 이등변 삼각형 그랬네. 직각 이등변은 아주 독특하죠? 오케이. 자, 그러니까 여기가 사분의 파이, 여기도 사분의 파이. 똑같다는 얘기지 뭐. 그치? 선분 A, 에이원, 비원을 삼 등분해서. 그러니까 반지름의 길이가 지금 일이다. 여기도 일이다. 게다가 직각 이등변이니까 에이원, 비원의 길이는 루트 이분의 삼이다. 어, 그러면 요 길이는 얼마 되는 거야? 루트 이분의 삼 마이너스 일 이렇게 쓸 수 있다는 얘기지. 지금 우리한테 구하라고 하는 게 뭐냐면요. 여기 나와 있네. 세 호. 그치? 호 누구누구 누구야? 그치? 여기 피원, 비투, 씨원, 아, 씨투, 큐원, 그 다음에 비투, 씨투 요 세 개의 합을 계속해서 더해나가라 그 말이니까 뭐 다 구했네요. 엘원이라고 하는 것은 원래 호의 길이는 R 세타 가니까 사분의 파이가 몇 개 있어? 두 개 있고요. 저 위쪽에 있는 빨간색은 그치, 어, R이 얼마냐면 루트 이분의 유, 통분, 아, 유리화 할까요? 이분의 삼 루트 이 마이너스 일 곱하기 반지름이, 아, <laughs> 중심각이 이분의 파이니까 얘하고 얘가 지워져 버리네. 그치? 아, 그러면 첫째 항이 얼마라는 거? 사분의 삼 루트 이 파이라는 거. 자, 그 다음에 뭐, 어, 닮은 비가 해야 되는데 이미 나와 있어. 닮은 비가 루트 이분의 삼 대 요거죠. 되는 거 괜찮나요? 아, 그럼 루트 이로 통분해가지고 몇 대 몇이라고? 삼 대 삼 마이너스 이, 아, 루트 이라고 얘기할 수 있는데 요거는 일 대 일 마이너스 삼분의 루트 이 되는 거고, 지금 넓이가 아니라 지금 호의 길이기 때문에 호의 길이는 그치 닮은 비하고 똑같잖아. 호의 길이의 비는. 그러니까 공비가 나온 겁니다. 일 마이너스 r 가니까 삼분의 루트 이분의 사분의 삼 루트 이 파이 가는 거니, 자, 루트 이 없어지고요. 사분의 구 파이 답인데 문제는 p 플러스 q가 얼마니 그랬으니까 십삼이 답이다. 자, 사 번 이 값을 구해라. 자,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 어떻게? 그치? 여기 계산하면 지금 요 분모가 ln 일 플러스 삼 엑스분의 일 되는 거 괜찮습니까? 어, 삼 엑스분의 일을 자, 오랜만에 치환 한번 합니다. <laughs> 그러면 여기는 ln 뭐라고 써? 일 플러스 t분의 저기 분자는 x분의 일만 남기니까 이에 삼 티 마이너스 일. 그러면 뭐 사실은 t에 우리 계수만 읽으니까 답 삼인데 뭐 그거를 더 정확하게 살리려면 이렇게 t로 나눴다라고 생각하면 되는 거니까 그럼 로피탈 안 쓴 거잖아. 자, 오 번 에프엑스의 역함수를 이거라고 할 때, 자, 역함수가 아주 지저분하게 나와 있네요. 자, 그럼 한번 써봅니다. f, 자, x 자리에 g에 삼 엑스 마이너스 십을 집어넣었더니 x가 되었다. 이게 역함수의 정의인 거니까. 어, 근데 여기 지금 g 프라임 이 보이죠? x 자리에 얼마 집어넣어야 돼? 사 집어넣었을 때 지이라는 거 먼저 구할 수 있으니까 에프지이는 사 이렇게 쓸 수 있지. 어, 그럼 F 잘 보세요. F에 있는 X 자리에 얼마를 집어넣었을 때 사가 나와. 그렇죠. 에프 영이 사가 되는 거라고. 따라서 뭐라고 쓸 수 있어? 지이가 얼마였다는 거야? 영이었다. 여기까지 구할 수 있고요. 자, 그 다음에 어차피 뭐 역함수니까 미분해야 되는 거잖아. 역함수의 미분이니까 자, 삼 엑스 마이너스 십 속 미분하니까 삼 먼저 쓰고요. G'에 삼 엑스 마이너스 십 계산한 값이 일이었다. 자, 그러면 F'에 자, 또 x자리에 얼마 집어넣어? 사 집어넣을 거 아니야. 그러면 지이는 영 되는 거 괜찮습니까? 삼 곱하기 G' 사 들어가니까 이는 일이다. 그럼 F' 영만 알면 되니까 F를 미분하면 되는 거죠. 미분하면 이의 x승 미분하면 그대로 x제곱 마이너스 이 엑스 플러스 사 그거 미분 뒤에 거 미분하니까 이 엑스 마이너스 이 쓱쓱 사라지니까 F' 영만 구하면 되는 거죠. 영 들어가면 이의 영승은 일, 얼마? 영, 사, 사 빼기 이니까 이가 되네요. 자, 그럼 이제 끝났죠. 따라서 문제에서 물어보는 G' 이는 얼마야? 쓱 넘어가니까 육분의 일 답이다.
육 번 함수 에프엑스가 뭐야? 우함수네요. x자리에 마이너스 x 들어가도 똑같죠. x제곱밖에 없어가지고 그 에프엑스의 변곡점 그랬으니까 우선은 거기까지 구합시다. f'x는 자 삼분의 팔 빼고 갈게요. 계산하면 분모 제곱 분의 마이너스 이엑스 분모 미분. 어, 요거 한 번만 정리하면 마이너스 삼분의 십육 곱하기, 그치? x만 있고 x제곱 플러스 일의 완전 제곱 가는 거니까 f double prime x라고 하는 것은 마이너스 삼분의 십육에다가, 그쵸? 자, 그대로 한번 갑니다. 이거는 어차피 분자에 x제곱 플러스 일이 있을 거기 때문에 그거 약분 하나 하고 갈 거야. 원래 이거 네 제곱인데 하나 약분할 거기 때문에 내가 세제곱이라고 쓰고 갈 건데 쫓아올란가 몰라? 자, <laughs> 이거 완전 제곱인데 하나 약분 된 거고요. 자, 마이너스 x 그대로 살릴 거고요. 자, 그 다음 분모 미분하면 이엑스가 있고요. 이가 있고요. 끝이네요. 약분 하나 해버렸으니까 쫓아올란가 몰라? 자, 그러면 삼분의 십육. 자, 마이너스는 저 뒤쪽에다 갖다 줘버려. 그러면 여기는 x제곱 플러스 일의 완전 세제곱이 될 거고요. 마이너스였는데 플러스가 되면서 삼 엑스 제곱 마이너스 일 이렇게 가겠네. 위식에서는 사실 마이너스 x가 있었기 때문에 요거는 극값을 구할 수 있죠. 영일 때 당연히 아까 우함수니까 극값 같죠. 증가하다 감소니까 극대값을 가졌을 거고요. 영, 아까 얼마야? 삼분의 팔 지나는 거 괜찮나요? x가 무한대로 가건 마이너스 무한대로 가건 아까 x제곱밖에 없었기 때문에 에프엑스는 전부 다 어디를 향해? 영을 향해 가겠죠. 그 다음에 지금 우리가 찾은 변곡점 두 개 있는데 그 두 개 중에 누구? 아까 양수인 점을 A 그랬고 그 A에서의 접선을 엘원 그랬단 말이야. 그러니까 A가 누구냐면요. x는 삼 엑스 제곱은 일 갈 거니까 x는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삼분의 일 될 건데 f 얼마? 루트 삼분의 일 구해라 그 말인 거죠. 자, 저 위에다가 대입합니다. 그러면 삼분의 팔 옆에다 쓰고요. 곱하기 삼분의 사니까 사분의 삼이니까 쓱 계산하면 이 되는 거 괜찮습니까? 오, 좋습니다. 어, 잠시만. 루트 삼분의 이 되는 거 맞죠? 오, 그 다음에 이제 어, 기울기 알아야 되는 거지. f prime 루트 삼분의 일 접선 그랬으니까 그러면 여기다가 집어넣으면 마이너스 삼분의 십육이 있고요. 그 다음에 제곱하면 삼분의 사의 제곱이니까 구분의, 아, 역수 취해야 되죠? 십육분의 구 갈 거고요. 곱하기 x 그랬으니까 삼분의 루트 삼 이렇게 써주면 되겠다. 오, 그러면 삼, 삼은 구, 어, 싹 다 약분되고 얼마야? 마이너스 루트 삼이 기울기네요. 그러니까, 자, 저 그래프 이제 그리러 갑니다. y축 대칭인 그래프고 영, 삼분의 팔 그랬으니까 사실은 여기서 변곡점 두 개니까 이렇게. 어우, 아, 진짜. <laughs> 아, 여기가 살짝 아쉽네. 그치? 아. 오, 박수, 박수, 박수. 개잘 그림. 여기 삼분의 팔이고요. 여기 변곡점일 거거든요. 요거 지금 루트 삼분의 일이고 여기가 얼마냐면 이가 될 거고요. 영 되는 거고. 이 점에서 지금 내가 접선을 찍 그릴 건데 그 접선은 우와, 박수 박수. 이거 지금 엘원입니다. 여기가 점 A가 될 거고요. 그 다음에 아 뭐라 그랬지? 아까 A를 지나가는 직선 M을 그리고 아, 또 접선을 하나 그려라. 근데 그 접선 어디서 나오겠어요? 영, 삼분의 팔에서 나오겠네요. 맞죠? 오, 이게 지금 누구야? 그럼 엘투가 될 거고, 아, 그래서 아까 M이 영이 아니다 했는데 아까 요 점 지날 수밖에 없잖아. 삼각형 만들었어야 되니까. 그럼 얘가 이제 직선 M이 되는 거죠. 이해갑니까? 이 각이 몇 도야? 육십 도입니다. 여기도 몇 도죠? 육십 도죠. 여기서 살짝 연장하면 여기 육십 도거든요. 왜냐면 자 봐봐. 아까 저, 그렇지. 직선 엘원의 기울기가 얼마였어? 마이너스 루트 삼이니까 요 각이 백, 백이십 도란 얘기는 안쪽 각이 육십 도니까 되는 거 괜찮죠? 근데 문제는 뭘 물어봐? 아, 삼각형의 넓이 물어봤구나. 근데 높이가 나와버렸네요. 이 높이가 얼마야 지금? 삼분의 이 되는 거 아닙니까? 아, 그럼 이제 끝났지 뭐. 이 길이가 여기 육십 도니까 일 대 루트 삼 대 이에 의해서 루트 삼분의 이 가는 거잖아. 아, 루트 삼분의 일 가는 거니까 삼분의 이에 루트 삼분의 일 가는 거죠. 그거에 두 배 가는 거니까 자, 삼분의, 아, 이분의 일 곱하기 밑변이 얼마가 된 거야? 삼 루트 삼분의 사가 된 거죠. 곱하기 높이는요, 삼분의 이가 된 거죠. 된 거 괜찮나요? 어, 정삼각형의 넓이 공식을 써도 상관없고. 그럼 답은 얼마 되는 거야? 이십칠분의 이십칠분의 사 루트 삼 되는 건데 문제는 어, P 플러스 Q구나. 또 답은 얼마? 삼십일 되겠습니다. 자, 칠 번 좌표 평면 위에 점 P에서의 위치가 나와 있고 T가 이일 때 속력 그냥 걷어주는 문제네요. 자, V는 미분합니다. 삼 티 제곱 마이너스 육 사 티라고 쓸 거고요. 그때 속력은 자, 아, T가 이일 때구나. 그러면 이일 때 얼마인지 그냥 써버리면 되는 거죠. 이 들어가니까 십육, 뭐야, 십이 빼기 육이니까 육, 팔. 어, 그러면 루트 육의 제곱 더하기 팔의 제곱이니까 답은 얼마? 십 되겠다. 팔 번 자, 에프엑스가 이렇게 생겼는데 어머나, 여기 있는 이 식들 잘 보세요. 여기 또 마이너스가 있습니다. 앞에 거 미분, 앞, 뒤에 거 그대로, 아, 뒤에 거 미분, 앞에 거 그대로 써 있는 거지. 아, 그러니까 쟤는 적분하면 원래 어, 어떻게 나온다는 거야? 그치? 누구를 미분한 거야? 에프 마이너스 엑스 곱하기 에프엑스를 그냥 미분해서 쭉 써놓은 식이잖아. 아, 그러니까 쟤를 적분하면 얘가 될 거고 영에서 일까지 적분하면 끝. 된 거 괜찮죠? 이 값이 마이너스 사분의 일이다. 그 말하고 같은 거니까 에프 마이너스 일, 에프 일 마이너스 에프 영, 영, 영의 제곱. 어차피 에프 영은 영이거든요. 의미는 없습니다. 마이너스 사분의 일. 그러면 마이너스 일 들어가니까 얼마 되는 거야? 이분의 마이너스 a. 일 들어가면 이분의 a. 그 값이 얼마? 마이너스 사분의 일 쓱쓱쓱 마마는 뿔뿔. a는 플러스 마이너스 일인데 a가 영보다 크다 그랬으니까 답은 일이다. 구 번 실수 전체에서 이계도함수가 존재하는 함수 에프엑스가 다음을 만족할 때 x가 삼보다 크거나 같은 쪽에서는 에프엑스가 이의 에이엑스제곱 플러스 비엑스 플러스 씨다. a, b, c는 영이 아닐 때 모든 실수 x에 대해서 어, 그 에프엑스 그래프를 그려보면 어떻게 되는 거야 지금? 아, 미분했을 때 에프 프라임 삼이 가장 크고 그 사-, 에프 프라임 사가 가장 작으니까 그 사이에 에프 프라임 엑스 접선의 기울기가 존재하니까 얘가 접선의 기울기 중에는 최대, 얘가 접선의 기울기 중에 최소, 그 말인 거잖아. 이해가죠? 오, 그랬을 때 에프 삼하고 에프 마이너스 사는 아, 에프 프라임 삼하고 에프 프라임 사는 앞에 에프 프라임 사에 마이너스를 붙여서 같아진 거니까 아, 지금 뭐 꺾인 선의 양쪽이거나, 그치, 양쪽에서 어, 이 차 함수처럼 생겼거나, 그쵸? 오, 에프 영이 마이너스 오. 여기는 아까 삼보다 큰 쪽만 나와 있는데 에프 영이 마이너스 오고 에프 사가 사일 때는 또 일이다 그랬으니까, 자, 우리 한번 파헤쳐 봅니다. 뭐 해야 돼? 미분해야죠. 에프엑스 한 번만 쓸게요. 이에 에이엑스의 제곱 플러스 bx 플러스 c 나와 있고, 미분하면 f prime x는 자, 이에이엑스 플러스 b 내려올 거고요. 이에 에이엑스의 제곱 플러스 bx 플러스 c 되는 거 괜찮습니까? 오, 그래서 에프 사가 일이다 그 말하고, 어, f prime 사하고 F, 어, 그거부터 쓸까요? f prime 삼 equal f prime 사 그랬으니까 대입하게 되면 삼 들어가면 육 에이 플러스 b 곱하기 삼 들어가니까 이에 구 에이 제곱 플러스 삼 비 플러스 c는 누구랑 같은 거야? 사 들어가니까 팔 에이 플러스 b하고 이에 십육 에이 승 플러스 사 비 플러스 c. 어, 이게 지금 서로 어때? 같다 그렇게 써있는 거랑 같고요. 그 다음에 아, 여기에 마이너스 붙은 거랑 같다고 나와 있는 거지. 그 다음에 에프 사가 일이다 그랬으니까 에프 사는 일이다 한번 정리해 봅니다. 이에 십육 에이, 어, 아까 쓴 거랑 똑같잖아. 그럼 사 비 플러스 c 했더니 그 값이 일은 이의 영제곱하고 같으니까 오, 따라서 그치, 십육 에이 A 플러스 사 비 플러스 C는 영이랑 같은 거죠. 그럼 이것도 지금 일로 날아간 거 아니야? 되는 거 괜찮나요? 오, 그럼 이것도 일로 날아가줘야 되는 거 아닙니까? 맞죠? 그리고 왜냐면 자연상수 이가 여기 존재할 수 있어야 되는 거니까 A하고 B는 지금 실수 전체에서 나오는 거잖아. 맞죠? 아, 그러니까 여기다가 그러면 구 에이 플러스 삼 비 플러스 C도 영이 되어야 되겠다. 그러면 두식 연립하니까 어떻게 되는 거야? 칠 에이 더하기 B는 영. 그러니까 B는 마이너스 칠 에이라고 쓸 수 있겠다. 어, 그리고 나서 얘하고 얘도 그럼 서로 어때져야 돼? 같아져야 되는 거 아닙니까? 그러면 어, 어, 넘기니까 아, 거기서 b는 마이너스 칠 에이가 똑같이 나와지네요. 오, 좋아 좋아. 그리고 이거를 이제 하나 대입하면 좋겠다. 그럼 c도 문자 하나로 바꾸려고 지금. 그러면 구 에이 마이너스 칠 삼 이십일 에이 플러스 c는 영이다 쓸 수 있으므로 c는 넘기니까 얼마야? 십이 A 이렇게 쓸 수 있겠네요. 어, 그러면 나는 에프엑스를 뭐라고 예쁘게 정리할 수 있느냐? 문자 A만 가지고 다 정리할 수 있다는 얘기잖아. 오, 에프엑스는 이에 자, A로 묶어가지고 x제곱 마이너스 칠 엑스 플러스 십이. 잠깐만. x제곱 마이너스 칠 엑스 플러스 십이. 어, 근데 요거 인수분해 되니까 혹시 모르니 x 마이너스 삼, 뭐 x 마이너스 사 여기까지. 왜냐면 여기 이 엑스 마이너스 칠이 보이는데 이거 미분하면 이 엑스 마이너스 칠 나오잖아. A만 밖으로 빼내면. 그쵸? 아, 그래서 지금 이렇게 한번 해본 건데요. 자, A가 지금 양수인지 음수인지를 몰라가지고 A가, 그치? A가 영보다 클 때하고 작을 때로 나눠서 한번 잠깐 볼게요. 어차피 요거 미분해놨더니 우리가 지금 봐야 되는 범위는 x가 삼보다 크거나 같은 쪽만 볼 겁니다. 영보다 클 때 또 x가 무한대로 가면 무, x가 무한대로 가면 f도 무한대로 갈 거고 x가 마이너스 무한대로 가더라도 x제곱이 맨 앞에 있는 거고 a가 양수기 때문에 얘도 지금 무한대로 갈 거라고. 그러니까 그래프 모양이 예를 들면 어떻게 생겨? 이런 모양이 생길 거라고요. 되는 거 괜찮습니까? 오, 그리고 x가 삼 들어가면 어때? 삼 들어가면 영승이니까 일, y가, x가 사, 사일 때도 일이니까 이게 지금 y는 일일 때 괜찮습니까? 오, 그래서 요 값이 삼하고 사에서 만나는 거지. 되는 거 이해가지? 어, 근데 중요한 게 아까 이거는 사에서 그럼 접선의 기울기, 내가 그린 거 지금 F거든요. 이거 사에서 기울기가 플러스 될 거고 삼일 때 F 삼이 음수가 될 거라고. 그러니까 지금 서로 어, 마이너스 붙여서 절대값이 같은 거는 맞았는데, 그치? 저거를 나를, 나에서 위배해야 되네. F 삼이 더 컸어야 되는데 이거는 지금 F 삼보다 누가 더 큰 거야? F 사가 더 커진 거죠? 그래서 얘는 버려. 자, 그 다음 두 번째. 그럼 이제 A가 영보다, 그치? X가 삼보다 크거나 같고 A는 영보다 작아야 된다. 요 범위 내에서 이제 우리가 다시 볼 건데요. A가 음수니까, 그치? 이번에는 X가 무한대로 가면 어쨌든 x제곱이 있지만 무한대, 아, 누구 A가 음수기 때문에 이건 영에 수렴할 거고 마이너스 무한대로 갈 때도 똑같은 상황이 되는 거잖아. 이해가죠? 아, 그러니까 이 그래프 모양 자체가 어떻게 생기겠어? 이 그래프 모양은 영에 수렴할 거니까 뭐 요런 식의 모양이 될 거다. 되는 거 괜찮나요? 그러면서 아까도 봤지만 누구랑 만날 때, 삼이랑 만날 때, 사랑 만날 때, 아, 아까 내가 실수했구나. 삼보다 크거나 같은 쪽만 그리겠다고 써놓고는, 그치? 아무튼 뭐 여기도 이런 식으로 돼 있겠죠. 되는 거 괜찮습니까? 오, 여기 y는 일 되는 건 맞고요. 이해가지? 오케이, 좋습니다. 그랬을 때, 어, 그러면 사에서 이번에 접선의 기울기가 뭐가 되는 거야? 사에서 접선의 기울기가, 오, 음수 되는 거 맞죠? 어, 이번에 삼에서 접선의 기울기가, 어, 양수인데, 아까 뭐라 그랬냐면, 어, 삼에서 삼보다 전부 다, 다 삼에서의 접선의 기울기보다 작거나 같아야 되니까 우리는 삼보다 작은 쪽에, 그치? 뭘 알 수 있냐면 그 그래프 모양이 이런 직선이다라는 걸 알 수 있어. 그 다음에 아까 영, 얼마 지나가 마이너스 오 지나가니까, 자, 이 점의 좌표가 지금 삼, 일일 때 이게 얘가 누구를 지나갈 수 있다고? 영, 마이너스 오를 지나가는 직선인 거라고. 그러니까 그거는 삼에서의 접선의 기울기하고 같은 거죠. 두 점을 지나가는 직선의 기울기하고. 이해갑니까? 아, 그러니까 내가 여기다가 에프 삼을 한번 구해본다. 그거는 평균 변화율과 같으니까 삼분의 얼마야? 육 되는 거 맞습니까? 그러니까 이거 접선의 기울기가 이가 나오겠네요. 그러면서 이제 우리는 여기다가 뭘 쓸 수 있느냐. 저 에프엑스를 예쁘게 정리를 해서 쓸 수 있어. 에프엑스가 x가 삼보다 작은 쪽에서는 이 엑스 마이너스 오라고 하는 직선이 될 거라고. 되는 거 괜찮나요? x가 삼보다 작은 쪽에서, 그 다음에 x가 삼보다 큰 쪽에서는 이에 지금 x가 a가, 아, 우리 아직 a 못 구했구나. 아, a 구하려면 어디다 집어넣어야 돼? 저거 미분해갖고 집어넣으면 되겠네요. 여기 F, 아, 파란색 에프엑스 있죠? 자, 그거 미분합니다. 에프프라임 엑스는 이, 아, a 곱하기 이 엑스 마이너스 칠 될 거고요. 이에 아, a x 마이너스 삼, x 마이너스 사 이렇게 쓰겠습니다. 어, 그럼 거기다가 삼 들어가는 거니까 어차피 여기는 영, 어, 영승이니까 일 될 거라고. 그러니까 에프 삼 구하고 있는 중이야. 그러면 삼 들어가니까 마이너스 a 될 거죠. 그 값이 이였으니까 a 값은 마이너스 이가 되었다는 거. 아, 그러니까 여기는 마이너스 두 배에 x 마이너스 삼 곱하기 x 마이너스 사. 요거는 이제 x가 삼보다 크거나 같을 적에 적분하라고 했거든 아까. 그쵸? 자, 저식 다시 한번 써봅니다. 여기다 이쯤 쓸게요. integral 이에서 이 분, 이에서 삼까지, 아, 이에서 삼까지로 끊어야겠지? 그러면 이엑스 마이너스 칠하고 이엑스 마이너스 오니까 곱하겠습니다. 사 엑스 제곱 마이너스 얼마야? 십사, 십이니까 이십사 엑스 플러스 삼십오 dx 이거 하나 하고 마이너, 아, 플러스 integral 삼에서 이분의 칠까지 그거는 이에 마이너스 이 x 플러스 x 마이너스 삼 x 마이너스 칠 dx 되는 거 괜찮습니까? 와, 그러면 이제 적분만 하면 되니까 막 와, 와가 뭐야. <laughs> 쉬운데 <laughs> 쉬운데 하기 싫은 쉬운데. 자, 마이너스 십이 엑스의 제곱 플러스 삼십오 엑스를 어디서 어디까지? 이에서 삼까지. 그 다음 요거는 그치. 아, 아 실수했다. 이엑스 마이너스 칠을 얘한테도 곱했어야 되는데. 자, 쏘리. 여기를 조금만 줄여가지고, 아, 다시. 이거 조금만 줄일게요. 여기 앞에 지금 누가 있었어야 되냐면 요거 이엑스 마이너스 칠이 여기 얘한테도 곱해줘야 되는데 앞에는 곱하고 얘한테는 안 곱했네요. 근데 이건 어차피 그치, 이거 미분하면 어떻게 나와? 마이너스 이 앞에 있고 그 다음에 이엑스 마이너스 칠이 있는 거니까 마이너스 이분의 일만 있으면 되는 거잖아. 무슨 말인지 이해가죠? 오, 그래서 요거는 적분했더니 그냥 이에 자기 자신하고 똑같은 거 아니야. 이거 엑스 마이너스 삼, 엑스 마이너스 사 얘를 미분해가지고 최가 나오면 답인 거니까 계산해보세요. 시원하지 않았습니다. 귀찮아가지고. 오케이. 자, 그러면 끝났죠. 이제 대입만 하면 되니까 삼분의 이십칠 빼기 팔은 십구, 십구 곱하기 사는 칠십육 마이너스 십이 곱하기 오 가는 거니까 육십 플러스 삼십오 마이너스 이분의 일에 자, 이분의 칠 들어가니까 이에 얼마 되는 거야? 이분의 일 하나 없어지고 이분의 일 승 남네요. 오, 삼 들어가면 영승이니까 일 되는 거 괜찮습니까? 오, 여기는 이십오 플러스 삼분의 일 되는 거 이해가죠? 얘네는 마이너스 이십오 되는 거 이해가죠? 마이너스 이분의 루트 이 승 되는 거 이해가죠? 마마는 플러스 이분의 일 되는 거 괜찮습니까? 오, 이렇게 지워질 거고요. 그럼 정리하니까 육분의 오 마이너스 이분의 루트 이 되는 거 괜찮나요? 오, 근데 문제가 뭘 물어봤냐면요. 거기다가 이분의 루트 이를 더해라 그랬으니까 답은 육분의 오가 최종적인 답이고 P 플러스 Q가 얼마니 그랬으니까 십일이겠다. 자, 그 다음 마지막 문제입니다. 요거는 뭐 바로 풀 것 같은데요. 양의 실수 A에 대해서 자, 이걸 수평으로 X축의 수직 평면으로 자른 단면이 모두 정사각형. 정사각형 제일 쉽잖아. 그치? 여기다 이렇게 잡아가지고 이렇게 세워가지고 그 가, 이게 정사각형이니까 한 변의 길이가 누구야? 얘랑 똑같은 거죠. 그거 제곱하면 되는 거니까 V는 V, 아, 이게 또 최소값을 물어봤구나. 브이에이는 <laughs> C컴마 써야겠네. 어디서 어디까지? A에서 A 플러스 일까지 저거 제곱해서 쓰는 거니까 x의 세제곱 마이너스 삼 엑스 제곱 플러스 이 엑스 플러스 일 dx. 그럼 요거 다시 뭐 해야 돼? 미분해야 되잖아. 최소값이니까. 아, 그냥 귀찮으니까 여기서 미분하겠습니다. 그러면 퐁당퐁당 들어가면 되는 거니까 a 플러스 일에 완전 세제곱 마이너스 삼에 A 플러스 일의 제곱 플러스 이, A 플러스 일 적분해가지고 해도 상관없습니다. 플러스 일에서 마이너스 A 세제곱 마이, 플러스 삼 에이의 제곱 마이너스 이 에이 마이너스 일 된 거 괜찮죠? 아, 여기 공간을 너무 많이 차지했네. 그치? 이럴 줄을 몰랐어. 한치 앞을 못 보는구만. 자, 이 상황을 조금만 줄여, 줄여 놓을게요. 오케이. 자, 여기는 빠진 거가 이엑스, 뭐야 이게 지금 빼기 사. 이렇게 돼 있었던 거. 오케이, 요거만 지우면 되겠다. 오케이, 오케이. 자, 그러면 요거는 정리만 좀 할게요. A 세제곱 없어지고 삼 에이 제곱 플러스 삼 에이 플러스 일 남아있고, 이거 빼게 되면 마이너스 육 에이 마이너스 삼 남아있고, 없어지니까 플러스 이 남아있고, 자식 정리하니까 삼 에이 제곱 마이너스 삼 에이 슥슥슥 다 없어지고 는영 찾는 거네. 되는 거 괜찮죠? 오, 따라서 a는 얼마거나 영이거나인데 아까 양수 a 그랬거든. 아이고, 양수 a 그랬는데 일이죠? 오케이. 자, 그러니까 어디서 어디까지? 그치, 브이 원 구해라 그 말하고 똑같죠? 최소값만 구하면 되는 거니까 이제. 어, 그러면 브이원은 자, integral 일에서 이까지 되는 거 괜찮습니까? 아, 저거 바로 적분해도 되는 거죠? 그럼 적분해서 바로 갑니다. 사분의 일 x의 네 제곱 마이너스 x의 세제곱 플러스 x의 제곱 플러스 x를 일에서 이까지. 자, 산수계산 틀리면 안 돼. 사분의 십오 마이너스 팔 빼기 일 플러스 사 빼기 일 플러스 일. 그러면 사분의 십오는 삼 플러스 사분의 삼 가는 거고, 그쵸? 얘네 계산하면 얼마입니까? 칠에서 삼 빼는 거니까 마이너스 삼. 그렇다면 답은 얼마? 사분의 삼. 답은 일 번에 있었다. 너무너무 수고하셨고요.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공유 부탁합니다.